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선거대책위원장이 박용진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만난 후일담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이런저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김 전 위원장이 이재명 후보에 대해 아주 우호적이라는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특히 이재명 후보가 유리해질 전략에 대한 조언도 건넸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야권에서는 물론 여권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김종인 전 위원장에게 다소 수위가 높은 일침을 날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지난 오일 지금까지 해온 것과 다른 모습으로 다시 시작하겠다며 선거대책위원회를 전격 해산했었죠. 윤 후보의 선대위 해산은 대단히 비상한 조치였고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었는데, 대통령 직선제를 도입한 이래 대선을 두 달 앞두고 유력 후보가 선대위를 통째로 해산한 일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중심엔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있었는데 선대위 개편과 관련해 이른바 후보를 패싱한 게 결정적 계기가 됐다고 하죠. 어쨌든 윤석열 후보의 결단으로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은 사실상 해촉당했습니다. 해촉당한 직후 며칠간 언론 등의 인터뷰에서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던 김종인 전 위원장, 어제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을 만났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김종인 위원장의 비서실장을 역임한 바 있고 현재 박 의원은 민주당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데요. 박 의원은 어제 서울 종로구에 있는 김 전 위원장 사무실을 찾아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이 만남 이후 김종인 위원장은 별다른 말이 없는 상태이지만 박용진 의원이 이 자리에서 나눈 대화 내용을 언론에 밝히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박 의원 말의 핵심을 간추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박 의원은 김 전 위원장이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이라는 느낌이 들었고 민주당 승리 가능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높게 봤다고 전했습니다. 또 박 의원이 국민의힘 윤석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등의 야권 단일화에 대한 우려를 전하자 김 전 위원장은 야권에서 현재 단일화 국면을 관리할 사람이 없다며 서로 자기 욕심을 부리다가 안 될 것이라고 분석했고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유리해질 전략에 대한 조언도 건넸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박 의원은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여론이 높은 상황에서 야권 단일화가 쓰나미, 야권 단일화 쓰나미가 밀려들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윤석열, 안철수 이 두 사람 간 후보 단일화에 대한 경계를 한 바 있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적당한 때 적당한 방식으로 이 후보에 대한 지지나 조언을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박 의원이 말하자 김 전 위원장은 특별한 답을 하진 않았다는 게 박 의원의 설명이었습니다. 참 이런 표현은 못하다마는 사실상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 또는 야권 지지층들로부터 사실상 버림받고 며칠 안 돼서 여권 인사를 만나 이재명 후보가 유리해질 전략에 대한 조언을 건넸다는 게 참 이런 게 김종인의 정치인가, 정말 치졸하기 그지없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데요. 이런 가운데 여권의 원로 인사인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김 전 위원장을 사실상 저격하는 발언을 내놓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인태 전 사무총장의 발언을 그래픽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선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은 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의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합류 가능성과 관련해 모양이 아니다, 이렇게 일축했습니다. 유 전 사무총장은 이 나라의 원로 경제가로서 국민의힘에 왔다가 갔다가 해촉 비슷하게 수모를 당했다고 해서 이쪽 민주당을 한다면 그 양반의 여러 가지 명성이나 그동안 살아온 삶에 누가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유 전 사무총장은 선거대책위원회의 복귀는 아니더라도 그냥 윤석열 후보에게 간접적으로 조언하는 것은 몰라도 민주당 선대위 합류는 그러시지도 않을 거라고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유 전 사무총장은 국민의힘 선대본부가 원팀이 됐는데 김 전 위원장만 빠진 이유가 무엇이냐는 진행자의 물음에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가 중심이 돼야 하는데 이 양반은 내가 시키는 대로 넌 연기만 하라고 하는데 그게 동의가 되겠는가? 그 당의 중진들이 김 전 위원장을 무척 아주 싫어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양반이 망한 집에 가서는 그립을 강하게 쥐고 공천 때 이해찬 당시 민주당 대표도 막 자르고 누구도 자르고 했다며 대선을 지휘하는 건 이 양반의 주특기가 아니다. 어디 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흉가에 가서 이렇게 수습하는 게 주특기라고 말하며 사실상 김종인 전 위원장을 저격했습니다. 잘 나가는 집안에는 발도 못 붙이면서 망한 집만 골라 들어가 큰소리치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김종인이 가진 주특기라는 것인데 사실 천번만번 맞는 말이죠. 누가 뭐래도 한국 현대사를 대표하는 정치인은 삼김으로 불리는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누리지 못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정치인이 나타났는데 그게 바로 킹메이커를 자처하는 김종인이었죠. 삼김이 정치 무대에서 사라진 이후 김종인은 대선이나 총선 때마다 어마무시한 괴력을 발휘하며 정치 무대를 휘젓고 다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에서인지 선거 때마다 여야를 불문하고 정치권은 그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언론조차도 김종인 발언 하나하나를 실어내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사의 김종인만큼 자신의 조직도 자금도 없이 좌와 우 그리고 여야를 넘나들며 각종 선거를 쥐락펴락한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그가 가진 이력이 국민들로부터 뭐 존경을 받거나 우상화될 만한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알려진 대로 김종인 전 위원장은 김병로 전 대법원장의 손자이고 서강대 교수를 거쳐 오선 국회의원을 역임했습니다. 그런데 오선 국회의원 이력, 여러분 아시다시피 헌정사상 최초로 비례대표로 오선을 지냈죠. 그 과정에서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에 연루돼 사법조치를 받은 전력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 비춰봤을 때 그가 특별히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거나 우상시되거나 또 국가와 국민을 위해 특별한 공을 세웠거나 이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선거 때마다 킹메이커라고 불리며 전면에 등장하는 것일까요? 저도 이 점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선거꾼, 정치꾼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선거판을 기웃거리며 한몫 챙기려는 자들을 일컫는 말이죠. 이런 사람들은 국민들이 알게 모르게 여의도판에 발에 치일 만큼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런 사람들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막후에서 움직이는데 김종인 위원장은 보통의 경우와는 다르게 음지가 아닌 양지에서 움직입니다. 이런 김종인 위원장이 가진 특성과 정치를 정치공학적으로, 선거공학적으로 이렇게만 생각하는 현 정치 세력 간 이해득실이 맞물리면서 선거 때만 되면 이른바 김종인 모시기가 여야를 초월해서 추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김종인이라는 인물이 킹메이커로서의 자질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뭐 이것과 관련해서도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불리한 상황에서 등판해 전세를 역전시키면서 선거에서 승리했다면 그 공을 인정할 테지만 김종인 위원장의 행적을 가만히 지켜보면 기가 막히게 이기는 선거에 대한 냄새를 아주 잘 맡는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김종인 위원장이 안면 몰수하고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을 돕거나 이재명 후보에게 유리한 발언을 내놓을 가능성을 뭐 전혀 배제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런 사람 빨리 쳐내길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